저 빙수가.
왜 저래? 왜 저러는 거야?
아, 행복 너무 행복해 보인다. 와.
아, 이거 누가 저렇게 할 텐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알레르기 있잖아요. 갑각류 알레르기.
야.
와.
야.
끝장이다, 끝장. 와,
아이고.
야, 이거는 뭐.
잔치국수 먹는 줄 알겠어.
약간 공깃밥 한 숟갈 떠서 먹는 것 같은 느낌으로.
와.
와. 저 사장님 손 보면은 저기 얼마나 큰지 알 수 있어.
파티 플래터다, 파티 플래터.
와. 와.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경제를 돌리는구나.
아니 저렇게 그 편의점 많이 돌아다니면서 먹었으면은 편의점마다의 음. 그 자주 먹는 좋아하는 게 좀 있을 것 같은데.
아, 맞아요.
특징 같은 거라든지.
그 약간 세븐은 디저트가 일단 정말 맛있고요. 디저트랑 삼김이 제일 맛있어요.
아, 아 세가?
제일 맛있고. 네.
어.
그리고 로는 거기는 즉석식품이 좀 많아요. 막 어묵, 어묵탕 이런 것도 많아가지고 되게 잘 돼 있고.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펜은 거기 메론빵.
아, 메론빵.
나 처음 들었네.
메론 간식이 진짜 유명하잖아요, 일본에.
아.
어.
이렇게 그냥 다시 편의점 차려도 될 것 같아.
와.
전투 태세다.
어, 맛있겠다. 와.
어, 뭐야, 뭐야, 뭐야. 진짜 맛있어요.
야, 이게 편의점 퀄리티야?
이게 아까 그 셰프님들이 만든
네, 맞아요. 맞아요.
돈가스 덮밥.
어머. 정말 맛있더라고요.
와, 같이 너무 맛있겠다. 어.
음.
맛있을 것 같아.
진짜 맛있었어요.
와.
왜 이렇게 커?
왜 이렇게 커?
크다.
무슨 비숑 얼굴 같아.
어, 너무 맛있겠다.
맛있겠다.
아, 계란말이야?
달걀말이.
달걀말이.
아, 달걀 맛있지.
잘 나온다.
계란 맛있지, 계란.
잘 나온다.
홍만 형도 일본에 오래 있었어가지고 잘하시는구나.
잘하죠.
음.
와.
컵라면을.
아.
아이고, 라면이.
아, 저 맛있어. 저 된장라면 맛있어.
된장라면.
그치.
와.
미소.
오.
미소라면, 아, 미소라면.
못 참지. 저 조합 못 참아.
음. 아, 상큼한 거 먹고 싶어요.
뭐야, 뭐 시키는 거야?
아, 설마.
이거 또 먹는 거야? 또 먹는 거야?
야, 주문하는 거야?
일본 배달앱?
아, 근데 해외에서도 배달을 시켜 먹어요?
저 해외 가기 전에 항상 하는 게 배달 어플을 찾아봐요. 어딜 가나 다 배달이 있어요.
다 있어요.
잘 돼 있어.
오, 진짜? 그렇게 많이 먹는데 왜 힘이 없냐고.
아, 이게 병뚜껑이야?
네, 병뚜껑 따기예요. 그래서 이제 병뚜껑을 잘 못 따거든요.
아, 저거 하면 더 잘 따죠?
네, 그냥 쉽게 따져요. 아.
어, 나 저거 좋아하는데.
어, 이거 맛있겠다, 빵. 야키소바 빵.
어, 맞아.
멜론빵.
중간에 멜론빵도 먹었어.
음, 진짜 맛있다.
야, 이거는 뭐, 이거는 뭐.
에헤이.
저렇게 먹으면 대략 몇 시간 뒤에 배고파요?
저는 계속 배가 고픈 것 같아요.
아, 저렇게 먹어도?
그러니까 천천히 먹으면 배가 안 차요.
그럼 지금 이 상태는 먹기 전하고 배가 똑같은 거야?
약간 그냥 배가 고팠는데 괜찮아졌다.
해소한 느낌.
아, 진정된 정도.
네, 약간.
뭐 앉아있을 새가 없네.
음. 구백. 됐다. 응? 육 분 후 도착. 어, 지금 끓여야겠다. 어.
응? 밑에서 끓이는 거였어?
아, 아까 그거 다른 거고 이거 다른 거야?
포트는 따로 있고 여긴 여기 지금 주방에 따로 있고.
아, 뭘 시켰길래 또 이렇게 라면을.
여기에다가
어우, 참치.
참치도 이만한 거.
매운 거 중화시켜서 되게 좋아하는 조합이에요.
아, 역시 먹을 줄 아네.
아, 맛있게 끓였다. 어우, 맛있겠다.
벌써 나왔다.
왔다.
왔어.
배달 완료.
이거 뭐야?
뭘까?
회인가?
우동인가? 뭐야?
새콤한 거 먹고 싶다 그러지 않았어?
초밥을.
와, 성게 초밥 저렇게.
오, 저 비싼 거.
아, 초밥.
와, 진짜 맛있겠다.
초밥이랑 라면이랑 같이 먹어본 적은 없는데 무슨 맛이지?
우동을 많이 먹었지.
우와.
대박이다.
이거 뭐예요?
뭘, 뭘.
오,
아,
안경 위에다가 어? 뭐를 쓰?
이거 뭐야 또 이거 뭐야? 어?
아, V, 브이알?
어 맞아요.
이걸 왜?
이걸 갖고 간 거예요, 일본까지?
아니 제가 원래 집에서는 거치대를 쓰잖아요.
네네네.
이제 해외 갈 때는 거치대가 좀 네, 약간 헤비하니까 너무 크고 무거우니까 그래서 이거를 해외 갈 때 항상 들고 가요.
헤비하니까 크니까.
근데 어떻게 먹어? 이렇게 그냥 이거 보면서?
아 이거를 그 이렇게 보면 음식은 이렇게 보이거든요.
보이지?
어.
여기 앞에 보면 이제 화면이 보이고 이렇게 보면은 음식이 보이고.
오.
와.
어떤데 말을 좀 해봐요.
맛있다. 응? 이거 뭐야?
안 보이구만. 안 보이구만. 안 보이구만.
아, 불편함이 있네.
그쵸, 야, 그쵸.
와.
야, 잘 먹는다. 음. 와.
어우, 초밥도 왜 이렇게 땡기냐.
영화 안 보는 것 같은데?
아, 열심히 보고 있어요.
에? 또 뭐 먹는 거야?
아까 라면.
와.
아우, 면 봐요, 좀 봐. 아우.
아이고야.
맛있겠다.
야, 대단하다.
아이고야.
아침. 와!
만 팔천.
아침에 만 팔천 칼로리. 알이 또 꽉 또 차있네. 내장이랑 너무 맛있겠다.
와, 잘 먹겠습니다. 우와, 근데 손질을 되게 특이하게 해주셨어요. 이렇게, 이렇게 다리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거든요.
오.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살을 이렇게.
우와!
이거를
내장에 찍어서, 내장에 찍어서.
내장이 정말 맛있었어요.
어, 너무 맛있겠다. 와.
어, 내장이 진짜 맛있잖아. 안 짜고 껍질도 엄청 얇고 수혈도 완전 꽉 차 있고 살 진짜 부드럽다.
너무 맛있겠다.
맛있겠다.
이게 살이 어떻게 다르냐면요. 대게와 킹크랩 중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대게는 살이 되게 실처럼 막 가느다랗고 얇잖아요. 킹크랩은 그 결이 엄청 두껍잖아요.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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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얘는 그 중간 정도 되는 결이거든요. 대게보단 조금 더 두꺼우면서 킹크랩보단 좀 얇은? 살이 엄청 이렇게 막 갈라질 정도로 엄청 부들부들한데.
아, 그렇지. 아.
아이고야.
아. 와, 근데 이 내장이 진짜 맛있다. 이거 좀 촉촉한 내장으로 해가지고 먹어볼게요. 와, 이건 황장이야.
아.
이게 원래 게가 녹장이 있고 황장이 있는데 얘는 황장이거든요.
황장, 녹장.
약간 좀 더 느끼해요.
좋단 얘기네.
음. 살을 이렇게.
아유, 저 힘이 없어. 그렇게 먹고도.
와, 이거 언제, 언제 다 먹냐, 손질을 하면서. 지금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가지고.
게 전문가.
저희 게 전문가 오수빈 매니저께서 옆에서 게를 까주시고 계십니다.
아.
같이 다니면서 이런 게 되게 편해졌어요.
그렇네요.
도와줘가지고.
도와줘야
도와주면 좀 빨리 먹을 수 있고.
어.
아, 이 껍질이 맛있다 그랬는데? 음. 내장 놓칠 수 없어.
넌 아무것도 놓친 게 없어, 친구.
음. 너무 고생할 필요 없어.
잘한다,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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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진짜 많이 했다.
빠른 음. 칼칼. 아니 이제
귀여워.
뭐 저의 빠른 퇴근도 있지만 이게 먹다가 끊기면 너무 힘드니까 제가 옆에서 그냥 다다다다닥 바르고 이제 얘는 와와와와 이렇게 먹어요. 이래서 약간 더 친구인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내가 너의 골든탑을 가져가도 되겠니?
그럼.
와, 저게 뭐야? 저게 뭐야?
어.
우와.
백반이요?
Flex다 저건 진짜.
눈꽃 개빙수.
눈개빙수.
개빙수.
말도 안 되네. 대단하다.
야, 말도 안 돼.
진짜 빙수가.
왜 저래? 왜 저러는 거야?
아, 행복 너무 행복해 보인다. 와.
아, 이거 누가 저렇게 할 텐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알레르기 있잖아요. 갑각류 알레르기.
나.
야.
너의 정성이 느껴지는 맛이야.
그거 그냥 맛있는 거 아니야?
진짜 맛있다. 음.
와. 끝장이다, 끝장. 와,
아이고.
잔치국수 먹는 줄 알겠어.
약간 공깃밥 한 떠서 먹는 것 같은 느낌으로.
근데 걔 회 먹어보고 싶어.
그래, 회 한 마리만 먹어봐. 몰라 또 이게. 쪄, 쪄 먹는 게 더 맛있을 수도 있어요.
그럼 일단 회 한 마리만. すみません.
아! 약간 지친 얼굴 아니에요, 지금?
아, 이제 제발 그만.
毛ガニの刺身。 아, 刺身お願いします。はい。 우와.
바쁘다, 바빠.
뜬다, 뜬다.
와, 이거 봐.
아, 저거 맛있었어요.
어, 이런 식으로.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あ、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너무 신선하고 맛있겠다.
근데 느껴지지 않아? 아주 달 것 같아. 어.
와, 회 바로 먹어보겠습니다. 우와, 무슨 꽃, 꽃 같아. 꽃처럼 피었어. 간장에다가
살짝만.
찍어서.
아, 어우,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아우.
음. 어떻게 식감이 이래? 알알이 터지는 그런 귤 같은 느낌도 나고.
귤.
제가 먹었던 대게회나 랍스터회랑도 완전 달라요.
어.
서걱서걱함이 원래는 랍스터회 같은 거는 그냥 딱 씹으면 서걱서걱하잖아요. 얘는 전체적으로 서걱서걱한 느낌이 아니라 그 알알이 이렇게 맺힌 부분들이 이렇게 서걱서걱해서
어,
아, 맛있겠다.
부드러운 귤 같아요. 한 다섯 마리는 회로 시킬걸. 그냥 뼈까지 씹어 먹을 맛이야, 이건.
아, 그건 안 돼.
すいません. 아, オレンジ
제발 그만
오렌지 주스.
아, オレンジジュース一つお願いします。あ、二つお願いします。はい。
이제 すいません 하면 이제 안에서 경기하겠다.
<laughs>
창고 갖다 주시면.
왔어, 왔어.
포기한 것 같아요.
왔다, 왔다.
대단하다 진짜.
야, 너가 누군지 아시나 보다, 야.
이거 게살을 여기다 넣으면 게살 장국 되는 거잖아.
밥을 말듯이 게살을 마네.
야, flex야.
하게 먹는다. 한 재료 가지고. 와.
클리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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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도대체 무슨 갑각류 알러지가 있다는 거야?
팔 킬로그램 먹으면 아프대잖아.
이제, 이제 아슬아슬 할 때가 됐는데, 배가.
어, 왔다.
어!
아, 와, 왔다, 와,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아니, 이거는 안 되겠다.
갔다 오십시오. 이제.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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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쭉쭉쭉쭉 가서 오른쪽.
또 먹어, 또 먹어, 또 먹어, 또 먹어.
얘 여기 살면 털게 멸종되겠다.
박수 쳐준다, 안에서.
해방이다 이제.
이제 저분들도 이제 퇴근할 수 있는 거야.
퇴근. 이제 퇴근이다.
어, 약간 긴장했어. 처음 봐, 이런 모습.
어, 손 만지고 있어.
네, 긴장을 많이 했어요.
오.
아니, 성공하면 thank you, 실패하면 젖잘싸. 도전!
도전.
준비한다, 준비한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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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카레도 맛있지.
아, 몇 인분이야, 몇 인분이야, 이거. 와.
와,
와, 이런, 이런 것도 들어가요. 와.
와.
와. 와.
저 사장님 손 보면은 저기 얼마나 큰지 알 수 있어.
파티 플래터다, 파티 플래터.
와. 아, 뭔가 엄청난 게 오기 시작하는데? 우와. 와. 와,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카레를 오 킬로그램 먹어.
아, 이건 아니다. 와.
그 급식실에 있는 그.
아, 오 킬로그램 어떻게 먹어?
근데 되게 작아 보인다. 실제로 되게 컸는데.
아니, 커 보여요.
어, 뭐예요?
어디가 작아 보여?
와! 그릇이 무거워서 진짜 안 들리더라고요.
못 들지.
이거 무거워서 못 들어요.
와.
와, 이건 불가능이다.
쉽지 않아, 쉽지 않아.
아, はい, 어, 준비しました。はい、はい、はい。
타이머.
よーい、スタート。
スタート。
頑張ってください。
아, 아, いただきます. 와, 맛있겠다.
지금 사장님은 속으로 오케이, 오늘 돈 많이 벌었다 이랬을 거야.
그러니까 왜냐면 체구만 봤을 때 당연히 못 먹겠지.
그치, 그치.
한번 해봐.
남아비로 때려야지 이러고 있을 거야.
베이컨이네?
느려 느려.
아, 안 돼, 안 돼.
와, 베이컨이 엄청 야들야들하게 맛있다. 음. 음.
지금 사실 도전 먹방은 이렇게 음미하면서 먹지 않거든.
그치, 맛 평가도
어, 그냥 넣거든, 입안에다가. 도전 먹방 하시는 분들은 딱 시작하자마자
어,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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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진짜 그 꾸덕꾸덕하고 맛있는 진한 카레. 호불호 없는 맛이야.
말할 시간이 어딨어.
숟가락 퍼먹어야 될 것 같아.
감칠맛이 진짜 제대로 나요.
아, 맛있겠다. 어.
뜨거울 텐데.
음, 맛있다.
오십 분이라 어려울 것 같은데. 오십 분이라.
십 분 경과됐습니다.
이제 밥을 다시 또.
이게 이게 먹어도 먹어도 주는 느낌이 안 나.
그러니까 밥이 너무 많아.
이게 전략을 살짝 잘 짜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밥을 이렇게 밀어요.
뭐야?
깔끔하게. 이런 식으로.
왜?
그럼 마지막에 카레가 안 남아요, 소스가.
청소하면서.
어머, 아 이렇게 밀어서.
네, 밀어가지고. 음, 맛있다. 아, 너무 맛있다.
왜 이렇게 해낼 것 같지?
다른 먹을 것 같은데.
그 다 먹는 사람이 신기한 거야.
시간 안에 못해. 아침에 게 안 먹었으면 성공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래. 어. 많이 먹었잖아.
저런 얘기도 하는구나.
이 사람답다.
진짜 사람 같다.
그래, 이제 좀 인간적이네.
어.
벌써 십오 분 지났거든, 지금.
망했네.
그 작전 좋은 것 같아.
와.
아, 요러면은.
아, 줄기는 준다 그래도 줄긴 줄어. 조금씩.
우와.
음, 맛있어?
음, 진짜 맛있는데?
맛있겠다.
와.
샤초.
뭐야, 뭐야.
이치텐코 기로.
뭐야?
왜, 왜?
자기 먹으려고 그래.
네. 아, 그, 음. 그냥 일단 먹어보고 싶어서 일단 일 점 오 킬로그램를 먹기 시작한 거죠.
일 점 오 킬로그램를?
아니, 일 점 오 킬로그램 어떻게 먹어?
제가 많이 먹긴 하는데 얼만큼 먹는지 저도 궁금했어요. 제가 밥을 잘 먹어요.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우, 많어, 많어.
야, 많아.
저 밥, 밥량 봐.
먹으면 돼지 되겠는데?
아, 매니저님이 왜?
잘, 요즘 더 잘 먹더라고요.
그렇죠.
점점 늘어나나 보다.
와, 대단하다.
아우.
아니, 많이 밀어넣긴 했는데 여기부터가 힘든 거야.
응. 마지막에 원래 힘들어. 늦게, 늦게 얘기니까.
밀면서 여기까지 온 거야. 여기까지 온 거야.
약간 긴장한다.
어, 좀 느려졌어.
야, 쯔양 느려지는 거 처음 봐.
음, 뭔가 좀 에너지가.
아니야. 음. 늘어진 게 아니라 쯔양은 늘 이, 이런 상태로 계속 먹는다고.
네,
이렇게 계속.
맞아.
털게를 십 킬로그램 먹었는데.
장난 아니다.
놀랍다. 나도 오늘은 놀랍다.
경이롭다, 경이로워.
오! 갸우뚱.
솔직히 배불러요. 솔직히 배불러요.
오! 배불러?
배불러요!
아, 처음 들어.
와! 처음이다, 처음이다.
카레 알러지 있네.
아니, 사실 그게 제가 배부름을 잘 못 느끼거든요.
네.
천천히 먹으니까. 근데 이게 되게 막 빨리 먹다 보니까 배가 금방 차가지고.
빨리
그렇지.
근데 어, 되게 오랜만에 느껴보는 느낌.
오랜만에.
네.
그럼 쯔양도 배부르면 여기까지 찼다 이런 느낌 있어요?
그건 아니고 그냥 와, 배가 많이 찼네?
배부르다.
약간 네, 보통 약간 이렇게 배가 불러도 한 오 분 안쪽으로 이렇게 탁
아, 배만.
꺼져요, 또
네, 가라앉아.
자,
남은 시간이 얼마 없어.
못할 것 같은데.
와, 뭐야!
와.
많이 먹었다.
다, 다 먹었는데? 다 먹었는데?
거의 다 먹었다.
배부르다며. 그래.
음료 같이 먹어줘야 돼.
약간 썰물처럼 먹네.
쉬지 않잖아.
약간, 약간 물리더라고요, 살짝.
그리고 너무 깨끗하게 먹 밀면서 먹으니까.
진짜.
어? 어떻게 아까랑
사장님 봐, 사장님 봐. 긴장했어, 긴장했어.
야, 이거 돈 액수가 달라지는 상황인데 이거.
와!
さすが.
어머, 나 놀래서 나오셨어. 지금 시간 봐.
라스트.
멋있다.
우와.
일단은 다 먹었어.
아니 뭐야? 성공했어?
근데 오십 분 안에 먹었는지는 봐야지.
さんじゅうろくびょう残しですね。
와! 와!
사십오 분 만에.
사십오 분 만에?
네.
이야.
아, 성공했다고? 와.
素晴らしい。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すみません、失礼します。
뭐야?
어, 맞아, 맞아. 아니, 저 접시가 상반신만 하잖아. 상반신보다 크잖아요, 지금.
はい、チーズ。
아, 저 물로만 닦아도 되겠다.
와.
아, 대단하다.
여자 중에 두 번째래.
이날은 진짜 배, 배 많이 불렀겠다.
아, 근데 다 먹었을 땐 또 괜찮았어요.
에?
갑자기 그게 또 쑥 꺼졌나 보다.
시간이 지나면 내려가잖아.
그래서 숙소 가자마자 또 먹었어요.
숙소에서 먹었어?
뭐 먹었어요? 숙소 가서?
또 편의점 음식이랑 이것저것.
대단하다, 진짜. 와.